반갑습니다. 7월 13일 목요일장이죠. 자, 오늘 또 장이 좀 괜찮았고, 오늘 강했던 종목들이 좀 상당히 좀 강한 종목, 강했던 부분, 에코프로가 또 한번 어저께 전일 조정을 줬다가 오늘 상승이 좀 나왔는데, 자, 한번 오늘 한미반도체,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전날 봤더니 이런 모양으로 딱 연출이 돼서, 이런 모양이 연출이 돼서 오늘 아침에 종목을 좀 드렸는데, 자, 매수죠? 눌러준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냥 겁먹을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한번 시초에 매수 눌러줘 그러면은 31,000원까지라 그랬나요? 만에 하나 눌러준다 그럼 31,000원. 그럼 바로 한번 쫓을 수도 있죠. 어차피 이 종목은 눌러준다. 여기서 양봉이 나왔다는 얘기는 앞으로 올라갈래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떠서 출발했다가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31,000원까지는 매수, 30,000원까지는 매수, 이걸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30,000원을 다시 깨고 내려가는 확률은 뭐 별로 없다고 봐야죠. 하지만은 깰 수 있으니까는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그러니까 이렇게 좀 손이 좀 빠르면은 좀 이렇게 상한가가 좀 나왔는데, 자, 물론 쫓으신 분들이 있죠. 자, 구봉년님이 됐건 뭐 좀 다른 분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쫓았는데, 저도 이 부분에서는 한번 좀 볼까요? 자, 여기서 장 뜨자마자 그냥 양봉, 이제 뭐야, 매수를 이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끌고 가서 계속 이 종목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러니까 너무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의미가 없어. 수수료만 나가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좀 잡았다 하면 한번, 에이 그래? 나 본전 매도, 본전 쪽으로 안 내려오면 한번 그냥 가는 데까지 가볼래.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고점이었는데 얘가 37,000원을 계속 지켜주더라고. 한번 팔고, 그죠? 여기서 한번 팔고 37,000원, 36,000원까지 한번 내려오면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매수 이랬는데 37,000원에서 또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그리고 39,000원에서 또 한번 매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왜냐하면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도 안 쉬지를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주지 않을까, 다시 뭐 38,000원, 37,000원 조정을 주지 않을까 했는데 얘가 여기서 39,000원에서 또, 그래서 아, 요놈 봐라. 그래서 39,000원 쪽에서 또 잡는 거예요. 이렇게 39,000원 쪽에서 또 이렇게 잡아서 한번 이렇게 매도, 그죠? 그리고 상한가 전에 매도, 입질만, 아이고 그래도 일단 상한가 맛을 한번 볼까 하고 보초만 세워놨는데 무너지기에 매도, 다시 매수, 눌러줄 때 매수, 이런 식으로. 이때는 어떻게 매수를 하느냐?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닥 각 호가마다 따다다다다다닥 해가지고 좀 걸어놨는데 좀 체결이 돼가지고 좀 뭐 가까스로 상한가? 가까스로 상한가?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한번 조정도 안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내일 혹 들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저는 4만, 그냥 내일 떠서 출발하면 일단은 홀딩인데 얘가 만에 하나 41,200원 뭐 조금만 저 오후 뭐 막판 때는 조금만 잡은 거니까는 뭐 마이너스에서 출발한다 하면은 잽싸게 던질 것이고, 일단 41,200원이 깨지면은 종가가 깨지면은 한번 무조건 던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좀 대응하시고, 태성이도 오늘 좀 이렇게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들이 막 이렇게 뜨다 보니까는 또 요놈도 덩달아서 좀 떴는데, 자, 요 부분도 좀 매수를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매수 물량 좀 덜어내고 매수 매도 다시 매수 매도 이렇게. 요 놈은 좀 불안해. 요 놈은 좀 불안하기 때문에, 자, 분차트 모양을 이렇게 좀 보면은, 자, 봐봐요. 자, 3분봉 차트예요. 하나 좀 팁을 알려드리면은 여기에 62평이 있어요. 62평. 그죠? 그럼 여기서 한번 상한가를 한번 빡 건들고서 이렇게 빠진 거예요. 여기서 매수했는데. 그럼 여기서까지는 단타로 해가지고 매수, 매도, 다시 눌러줄 때 매수, 고점 찍고 눌러줄 때 매도, 또 매수, 매도 이렇게 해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상한가를 탁 건들더니만 쫙 빠지는 거야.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떻게 됐어요? 분차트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해. 횡보를 하는데 62평이 여기 있어. 그건 내가 매수를 뭐 거의 뭐 3,380원, 그죠? 평균 단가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여기까지 많이 빠진다. 다시 3,300원 쪽으로 빠진다 하면 뭐 먹어놓은 거 다 토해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를 해준 거예요. 정리. 에이, 이격도 벌어져 있고 그냥 포기할랜다. 했더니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흔들어대는 거야. 이렇게. 물론 이거는 안 봤어요. 이제는 뭐 볼 일이 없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3,300원가 진짜 3,300원이죠. 만약에 얘가 여기서 주가가 뚝 빠져버렸으면은 많이 손해가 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버리는 거야. 그냥 마음 편하게 내가 안 먹고 말지 불안하게 움직이는 부분, 불안하게 움직여. 분차트가. 근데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불안하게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또 매수를 하는 거예요. 또 매수. 이렇게 여기서 팔고서 다시 매수, 이런 식으로. 조금 아쉬워서 상한가는 갈 것 같은데 조금 그래도 일단 정리하고 안 보자니 좀 그렇고, 그래도 일단 조금만 좀 잡아서 좀 이렇게 보는 분 이렇게. 자, 이게 뜨다 보니까는 뷰노가 좀 떴죠. 뷰노. 자, 뷰노도 이런 식으로 오늘 좀 매매 좀 했는데 얘는 좀 뭐 먹거리가 조금 별로 없고 이런 식으로 조금 여기서 한번 또 여기서 한번 했는데 이거는 뭐 조금 어려웠어요. 요 종목은 앞전 고점, 그죠? 여러분들한테 앞전 고점, 요 부분에서는 앞전 고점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얘는 상한가를 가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다. 이렇게 보고, 자, 포스코dx 상당히 좀 강했습니다. 포스코dx 아직 안 끝났다 그랬죠. 어저께인가요? 라이브 방송에서 아직 안 끝났다. 이놈하고 필옵틱스하고, 그죠? 뭐 TCC 저기는 스틸은 눌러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요놈이 또 한번 이렇게 양봉 내밀고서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데도 치던 박으로 앞전 매물이나 역사적 신고가나 이런 부분에서는 얘네들 마음이야. 얘네들 마음. 그렇기 때문에 분차트를 보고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분차트를 보고서 대응을. 그럼 전날에 세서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번 매수 해가지고 여기서 정리. 딱 여기서 딱 음봉, 그죠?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그러면 한 번 더. 아이고, 매도 했는데 쫓았어. 근데 눌러줘. 매도. 다시 한번 매수. 그럼 이제 어떻게 됐어요? 음봉, 음봉 두 개가 좀 무겁죠? 음봉의 길이가 길어. 그래서 여기서 한번 칠 줄 알았는데 못 치고 빠지는 것 같아. 그래서 정리. 바로 정리. 이게 대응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분차트 캔들 모양을 보고 정리. 이런 식으로. 다시 얘도 한번 매수, 매도로 쳐주고 다시 한번 무너지는 것 같은데 다시 살려줘. 다시 매수. 이렇게 가는 거예요. 분할 매수해야 돼. 분할 매수. 이렇게 해서 계속 샀다 팔았다, 물량이 많다. 그럼 좀 덜어내고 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조금. 그러니까 얘는 윗꼬리가 좀 길기 때문에 얘는 한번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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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이 세 개가 좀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좀 무겁죠. 무겁고. 자, 필옵틱스 오늘 한번 떴다가 출발해서 쭉 깔아앉고 또 뭐 10 몇 프로대로 또 한 17%대인가요? 한번 또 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부분도 윗꼬리가 좀 길어서 내일은 이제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요번 주에 시세를 이렇게 막 준 놈들은, 내일 이렇게 준 놈들은 내일 오전까지만 보시고 포스코dx도 마찬가지고 오전 뭐 한 번 더 이렇게 쳐줄 수 있어요. 쳐줬다가 무너지는 것 같아, 빠지는 것 같아. 그러면은 오전 정도로 <coughs> 정리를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오전으로. 아셨죠? 자, 이렇게 좀 종목들이 좀 강한 종목들, 그리고 TC스틸도 자, 눌러줄 때 보라 그랬다. <coughs> 자, 눌러줄 때 마이너스 5포인트 정도 빠졌다가 분차트를 보고서 이런 애들은 눌렀다가 눌렀죠. 마이너스 5포인트 정도에서 이때 이렇게 저는 매매를 이 종목을 못 잡았어요. <clears throat> 보고만 있었는데 한 번씩 다른 종목 그거 뭐야 한미반도체 집중하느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5% 갔다가 다시 뭐 보합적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한 종목을 한번 눌러줄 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초보분들은 따라하기가 조금 어렵죠. 손절가도 정해야 되고 분할 매수를 좀 하다 보면은 더 많이 빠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분차트를 보고서 반등이 나오는 부분이다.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온다. 그럼 뭐예요? 항상 뭐라 했어? 지지와 반등이 나오고 눌러줄 때 뭐 20, 60 이평에서 매수 이렇게 해요. 그럼 내가 종가에 갖고 간다 하더라도, 한 3%는 먹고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격이 좀 조정하면은 또 한번 내일 눌러줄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3%라는 수익을 챙기고 있는 부분이야. 여차지 가면 던지는 거고, 내일 또 얘도 강하다 그러면 또 떠서 출발해서 또 와르륵 하고 올라가면 또 많이 먹는 거고. 그러니까 주식이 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서 뭐 물론 강한 종목 사가지고 뭐 마냥 올라가면 괜찮지만은 어느 순간에 무너지기 시작하면 또 계속 빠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셔야 돼. 자, 코윈테크. 자, 앞전 고점이기 때문에 일단 5일선 매수, 그죠? 5일선, 11선 매수인데 얘가 떴다가 깔아앉고 오늘 한번 양봉. 앞전 고점이 앞전 고점. 하지만 앞전 고점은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지만은 얘가 5일선을 무너지면은 더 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5일선 쪽에서 한번 보는 거고, 일단 요놈은 조금 좀 무거울 수도 있죠. 앞전 고점이기 때문에 내일은 한번 조정을 한번 주는 부분이 좋겠다. 5일선까지만. 자, 요 부분이고, 뭐 동운 아나텍 같은 경우도 전날 막 급등 나왔다 깔아앉고 계속 지금 5일선 매매를 하죠. 5일선 눌러줄 때 5일선 쪽 근처 이렇게 해서 반등이 나오면 5일선이 따라 올라가는 부분. 그러니까는 분차트를 보고서 항상 대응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좀 보고, 오늘 하나기술도 오늘 좀 떴다가 좀 앉았죠. 자, 얘는 이제 조금 위험, 조금 조심해요. 얘는 이제는 뭐야, 일단은 관망, 일단 조정을 좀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 그리고 내일 금요일장 오전까지만은 오늘 요번 주에 급등 나왔던 애들은 괜찮은데 오후장은 정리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 내내 올랐다는 얘기는 그 다음 주, 다음 주는 좀 빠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 부분에서는 꼭 머릿속에 입력을 하셔서 대응 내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회원 라이브 방송 있네요. 9시 반에 참석들 많이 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고 성투들 하세요. 감사합니다.